3, 3, 2, 2, 2, 2, 2, 3, 3, 3, 3, 2, 1. 아니, 그 손가락 아니고 1, 1, 2, 2, 3, 3, 3, 3, 3, 3, 3, 2, 2, 2, 2, 3, 2, 2, 1. 아니, 그 손가락 아니고 아빠 손. 오, 잘한다. 자, 이제는 이거 해볼까?
또또또 생기는
응. 응.
3, 2, 2,
이거 한번 해보자. 참새들은 어떻게 울어요? 짹짹짹 하죠? 자, 참새들은 짹짹짹 해보자. 시작.
3,
참새들은 짹짹짹. 다시 한번 더 시작. 참새들은 짹짹짹. 강아지는 멍멍멍. 강아지는 멍멍멍. 다시 해볼까? 시작. 참새들은 짹짹짹. 강아지는 멍멍멍. 다시 해볼까?
엄마도.
어, 맞아, 맞아.
엄마도.
엄매. 자, 그 다음에 기차 타고 달리자. 시작. 기차 타고 달리자. 즐겁구나 여행길. 어, 잘했네. 떴다 떴다 비행기 있네. 시작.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멀리 멀리 날아라 우리 비행기. 오, 어제보다 잘하는데. 자, 1, 2, 3, 3, 3, 2, 2, 2, 3, 3, 3, 3, 2, 1, 2, 3, 3, 3, 3, 3, 3, 2, 2, 3, 1, 2, 2, 3, 2, 1. 어. 자, 요 손가락 해봐봐. 시작. 1, 2, 3. 그렇지. 1, 2, 3만 해볼까? 또 넘어가 볼까? 합니다네. 시작. 거미가 줄을 올라갑니다.
타고
영차.